안녕하세요, 인디고디자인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썸네일을 보고 들어오셨겠지만 좋은 기회가 생겨서 저희 인디고디자인이 엘엑스하우시스 ambassador로 채택이 되어가지고 혜택을 드릴 수 있는 건 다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이제 어떤 이벤트냐면, 피디님 혹시 그 인테리어 중에서 뭐가 가장 비싼지 아세요?
티비 아니에요, 티비?
티비는 좀 그 비싼 애들만 좀 비싼 거고, 바로 이제 얘 외에 결국에는 이제 창호 단품에 대해서 좀 이벤트를 좀 진행을 할까 하는데, 지금 보이시는 게 이제 제일 유명한 뷰프레임 bezel-less라는 제품이에요. 일단 가장 큰 장점은 베젤이 좀 슬림하게 나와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 그리고 두 번째로 유리와 이제 프레임 사이에 실리콘 마감이 없다. 이 레일 같은 경우에도 알루미늄으로 돼 있어가지고 내구성도 당연히 좋고, 아무래도 가장 중요한 거는 이런 하드웨어들 있잖아요. 배수구 그런 것들이 다 플랫하게 들어가 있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이제 그러면 혜택을 좀 설명을 드리러 한번 가볼까요? 자, 여러분들 이제 창호에 대한 이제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해서 창호를 잠깐 보고 왔는데, 이제 본 이벤트 내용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첫 번째로 전체 인테리어를 하지 않더라도 창호 단품만 가능한 그런 이벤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당연히 지금 살고 계신 집에서도 진행이 가능하다는 점이고, 공사를 만약에 하게 되면은 빠르면 하루, 늦어도 이틀 안에 다 끝나실 수가 있으니까 편하게 다 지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인디고 디자인을 통해 가지고 실측 신청만 하더라도 백 퍼센트 삼만 원권의 상품권이 지급이 됩니다. 모든 백화점의 상품권들 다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실측 후 창호 계약 금액이 천만 원 이상일 경우에는 일반 유리에서 더블 로이 유리로 무상 업그레이드를 해준다고 하는데, 이게 꽤 금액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이게 진짜 좋은 이벤트 혜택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리고 더불어서 어, 천만 원 이상 만약에 창호 단품 계약을 했을 시 어, 오십만 원 상당의 냄비와 찜기 세트를 그냥 무료로 증정해드린다고 합니다. 그 브랜드가 뭐더라? 실리트라는 제품인데 그 오십만 원짜리 혜택도 받아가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 또 있네. 이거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이거 혜택이? 그 창호 단품과 더불어서 이제 주방이 좀 너무 낡아가지고 새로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엘엑스 주방 가구로 시공을 하게 되면은 최대 백만 원 상당의 상품권을 또 드린다고 하니 너무 혜자 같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혜택에 대해서 유의사항이 있는데 얘네들은 제가 더보기란 그리고 고정 댓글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외에 제가 준비한 이벤트가 있는데, 창호 공사를 하는 김에 전체 인테리어 공사까지 해버릴까? 라고 하시는 분들이 저희 인디고 디자인과 공사 계약을 하게 된다면은 제 사비로 백만 원 상당의 서비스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괜찮은 거 제가 좀 생각해 놓은 게 있거든요. 네, 그거는 저희 미팅 때 제가 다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래서 총 몇 분이 받아가실 수 있는 거예요?
일단 지금 적혀져 있는 거는 총 이제 열 건만 진행을 해요.
애매한데요.
맞아, 생각보다 좀 작죠. 본진에 쳐들어온 김에 제가 담당자 모셔와가지고 한번 더 뜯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엘엑스하우시스 정윤석 선임이라고 합니다.
지금 열 건이라고 하셨잖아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저희 지금 계약한 고객님들도 이 혜택을 받아가셔야 되기 때문에 그분들도 다 빼고 나면 사실 몇 건 남지가 않아요. 그래서 지금 <laughs> 더 좀 하는 김에 좀 화끈하게 했으면 좋겠는데, 안 그래도 지금 좀 있으면 저희 구독자가 이제 이만이거든요. 다섯 분만 어떻게 좀 안 돼요?
그러면 제가 힘을 써서 다섯 분 더 증가를 해서 딱 열다섯 분 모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음... 근데 또 어.
근데 이렇게 또 쉽게 되는 거면, 그죠?
숫자가 또 오가 들어가니까 또 이쁘지가 않아가지고 그냥 깔끔하게 숙매형 어때요 그냥?
그럼 제가 조금 더 힘을 써서 스무 명까지 해드릴 테니까 이제 더는 안 되는 거예요.
네. <laughs> 네.
아, 진짜 스무 명이 최대입니다.
그럼 나중에 또 다른 이벤트를 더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자분들 봤죠? 제가 스무 건까지 다 삥 뜯어놨습니다. 이거 진짜 좋은 기회니까 많은 혜택 누리면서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타임스퀘어 영등포점 엘엑스 전시관에 좀 나와서 영상을 찍게 되는데 저도 처음 와보거든요. 어, 여기 전시관에 오시면은 가성비부터 하이엔드의 제품들까지 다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엘엑스 제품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바닥재, 벽재, 필름재, 가구재 등등 그 샘플 북들이 한 켠에 전부 다 깔려 있더라고요. 그럼 실제로 만져보고 보고 색깔도 느끼면서 다 비교를 할 수가 있으니까 인테리어를 일하시는 분들이나 고객님들도 와서 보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뭐 좋은 기회가 생겨가지고 많은 이벤트를 들고 제가 영상을 한번 찍게 되었는데 이건 진짜 흔하지가 않은 기회예요, 여러분들. 여름이나 가을에 공사 준비하시는 분들한테 엄청 큰 도움이 될 것 같고, 그래서 많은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어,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바이!